파이썬 삼 점 일일의 영 에이 이 버전이 새로 release가 되었고요. 이것이 파이썬 삼 점 일영 버전에 비해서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그 주요 피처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달라진 주요 feature를 한마디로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자면 우리 에러 메시지가 달라졌어요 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화면 가운데 보이는 것은 이 달라진 에러 메시지의 예시가 되겠고요. 아마도 distance 점 피와이라는 파일을 실행을 했는데 attribute error라는 것이 발생한 경우가 되겠습니다. 에러 메시지로부터 유추할 수 있는 것은 어, 어떤 객체가 아직 실제로 생성이 안 됐는데 그래서 None 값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접근을 했다. 그래서 에러가 난 것으로 보입니다. 실제로 traceback 메시지를 쭉 따라가서 맨 아랫줄을 보면 이 맨 마지막 줄이 에러가 실제 발생한 줄을 가리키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줄에서 에러가 났다는 것인데 이전에 즉 삼 점 일영 버전에서는 그냥 이 줄만 딱 표시하고 이 줄에서 이런 에러가 났어 라고만 알려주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삼 점 일일 버전에서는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이 distance 점 피와이 파일의 여섯 번째 줄에서 에러가 났어 라고까지만 정보를 제공하는 게 아니라 여기 깨알같이 요 밑줄처럼 표시된 거 있죠? 이 부분이 달라졌다는 거예요. 포인트 이 점 엑스 이 부분에 의해서 에러가 났어 라고 알려준다라는 것이죠. 삼 점 일영 버전에서는 밑줄처럼 보이는 이 표시를 해주지 않고 그냥 이 줄에서 에러가 났어요 라고까지만 알려주기 때문에 attribute x를 접근한 두 개의 항이 있죠. 포인트 원 점 엑스랑 포인트 투 점 엑스가 있는데 둘 중에서 어느 객체가 None 값을 가지고 있는지는 개발자가 직접 분석해서 알아내야 된다라는 것이죠. 디버깅을 하던지 해서 알아내야겠죠. 하지만 삼 점 일일 버전에서는 보다시피 밑줄을 통해서 알려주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객체에서 문제가 되었는지를 쉽게 알 수 있고 따라서 디버깅 하는 데에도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. Traceback 메시지가 조금 더 복잡한 예시를 살펴보자면 query 점 피와이라는 파일을 실행을 했을 때 에러가 났는데요. 타입 에러가 났죠. 또 NoneType object에 대해서 접근을 했다라는 얘기인데요. 처음에 삼십칠 번째 줄의 이 부분을 실행을 했고 그 다음에 열여덟 번째 줄에서 이 부분에 의해서 에러가 발생을 했고 이런 식으로 밑줄을 해주니까 훨씬 파악하기가 쉽죠. 그리고 이십사 번째 줄에선 이 부분에 의해서 에러가 났고 이십사 번째 줄이 이 부분을 따라가 보면 삼십이 번째 줄에 이 줄 안에서도 특히 이 부분 때문에 에러가 났어 라고 정확히 알려주고 있습니다. 주목해야 될 포인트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 포인트는 traceback에서 세 번째 거, 그러니까 query 점 피와이의 스물네 번째 줄에 대한 내용입니다. 이곳을 잘 보면 query user라는 동일한 함수를 두 번 호출하고 있죠.
따라서 이 실제 에러가 난 부분, 즉 삼십이 번째 줄은 아마도 query user라는 함수의 내부 내용일 것입니다. 그렇다면 삼십이 번째 줄에서 에러가 발생을 할 때는 이 스물네 번째 줄이 첫 번째 query user 함수를 호출했을 때 이때 에러가 났을 수도 있고, 또는 두 번째 call에 의해서 query user 함수가 호출됐을 때 에러가 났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. 파이썬 삼 점 일 영 버전에서는 이 traceback에 의해서 에러 메시지를 표시할 때 스물네 번째 줄에서 에러가 났어. 그리고 그 스물네 번째 줄을 실행을 했을 때 실제로 마지막에는 삼십이 번째 줄에서 에러가 났어 라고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 두 개의 함수 call 중에서 어느 부분을 실제 호출했을 때 이 삼십이 번째 줄에서 에러가 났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이 부분은 디버깅을 통해서 일일이 확인을 해야만 하는 것이었죠. 반면 삼 점 일일 버전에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밑줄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 스물네 번째 줄에서 두 개 있는 query user 함수에 대한 call 중에서 왼쪽 call에 의해서 에러가 났다는 것을 명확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두 번째 주목을 해야 되는 포인트는 traceback에서 가장 마지막 줄에 있는 삼십이 번째 줄에 대한 요 내용입니다. 에러 메시지는 type error이고 None type 객체에 대해서 네가 부적절하게 접근했어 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밑줄이 되어 있는 이 response 객체에서 뭔가 잘못됐다라는 것은 명확합니다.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게 response 객체에 대해서 꺽쇠를 통해서 A키의 값, B키의 값, C키의 값, user 키의 값과 같이 연쇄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죠. 즉, 이 None type 객체는 A키에 대한 값이었을 수도 있고 B키의 값이었을 수도 있고 C키의 값이었을 수도 있고 그렇다는 것이죠. 그래서 파이썬 삼 점 일일에서는 이 물결로서 표시를 하다가 어느 시점에서 정확히 에러가 발생했는지를 꺽쇠로서 표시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. 즉, response 객체에 대해서 네가 접근을 계속 해나가고 있는데, 연쇄 접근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C키에 대한 값을 접근하려고 들었을 때 예, None type 객체를 너가 접근을 한 거야. 그러니까 이 부분을 유심히 살펴보렴 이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파이썬 삼 점 일일에서는 이 물결 기호와 위로 꺽쇠 기호를 적절히 사용해서 어느 부분에서 에러가 났는지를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.
산술 연산하는 코드에서도 이러한 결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. x 나누기 y 나누기 z라는 요 부분에서 에러가 났어 라고 알려주고 있고 zero division error이니까 이 두 번의 나눗셈 중에 하나에서 에러가 났겠죠. 그리고 이 꺽쇠를 통해서 두 개 중에서 어느 나눗셈에서 에러가 난 건지를 명확히 표시해주고 있습니다. 만약에 파이썬 삼 점 일 영 버전을 사용하고 있었다면 나눗셈이 하나, 둘, 셋, 네 개나 있기 때문에 도대체 어떤 나눗셈에서 이 에러가 발생했는지를 정확히 파악하기는 어렵죠. 디버깅을 자세히 하지 않는 이상. 그런데 삼 점 일일 버전에서는 이 두 개의 어, 항 중에서도 왼쪽 항에서 에러가 났고 그 중에서도 두 번째 나눗셈에서 에러가 났다라고 명확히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. 에러 메시지가 잘 나오는 것을 실제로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테스트 코드를 준비했습니다. 우분투 운영체제에서 VI 에디터를 활용하고 있습니다. 코드 내용은 단순합니다. 일 번째부터 여덟 번째 줄까지는 에이비씨라는 변수를 만들고 있고요. dictionary 클래스의 객체로 만들었고 A라는 키값 안에 일과 이라는 키값이 존재하고 일이라는 키에 대한 값은 또 dictionary인데 그 안에 에이원이라는 키가 존재하는 그런 단순한 dictionary고요. 이에 대해서 아홉 번째 줄에서는 프린트를 하고 있습니다. 프린트를 하는 그 값을 살펴보자면 에이비씨에 대해서 A에 대한 키값을 접근했고 그리고 나서 이라는 키를 다시 한번 접근하고 있죠. 그러면 이라는 키에 의해서 튀어나오는 건 None 객체가 나오게 될 것입니다. None 타입 객체죠. 그랬는데 그에 대해서 다시 한번 키를 통해서 접근을 하려고 들고 있습니다. 분명 요 스텝에서 이 부분에서 에러가 발생을 할 것이 자명하죠. 자, 그럼 실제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파이썬 삼 점 일일 버전 방금 작성한 코드를 실행을 하겠습니다. 실행하면 아홉 번째 줄에서 에러가 났고 이 줄 안에서도 특히 이 부분이야. 이 부분에서 타입 에러가 발생했어. 이 부분에서도 특히 물결로 표시가 되다가 이 부분, 이 부분에 대해서 꺽쇠로 깨알같이 알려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파이썬 삼 점 일일부터는 코딩할 때, 특히 디버깅 할 때 조금 살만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.